저희는 호주에 있을 때 영주권을 목적으로 뉴질랜드에 온 케이스였어요. 삼 년 동안 네 개의 비자를 받았던, 그래서 미리 와, 미리미리 준비해서 빨리빨리 받으려고 했던 이런 케이스예요. 이민성에 아무리 연락을 해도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아무도 출근을 안 했으니까. 이렇게 팔월이 지나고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됐어요. 안녕하세요, 줄리아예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커플이 삼 년 동안 어떤 과정을 거쳐서 비자들을 받아왔었는지 그 과정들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저희가 거친 과정보다 훨씬 더 오래 힘들게 이렇게 영주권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희와, 저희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맘 편하게 그냥 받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의 케이스를 일반화할 수는 없고요. 그냥 한 국제 커플이 이런 영주권을 받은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이천십오 년에 유럽에서 만나서 롱디를 오래 했었어요. 제가 독일에서 인턴을 하고 있을 때 남자친구는 의대를 다니고 있었고, 저희가 여행을 하다가 만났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계속 롱디를 했었어요. 뭐 이제 그동안에 저도 남자친구의 가족들을 영국에서 만났고, 남자친구도 한국에 와서 이제 제 가족들을 만났고, 이렇게 양가 가족들의 지지와 관심을 받으면서 저희가 이제 이천십팔 년에 호주에 가서 함께 살기 시작하고요. 연애는 오래 했지만 그때 당시로는 함께 산 지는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시점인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에 뉴질랜드에 입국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제 남자친구는, 그러니까 지금 저희 약혼자인 제 남자친구는 그때 뉴질랜드에서, 호주에 있을 때 뉴질랜드에서 일을 구해서 워크비자로 들어왔고, 저는 그냥 관광비자로 들어왔었어요. 입국할 때 여행 목적으로 왔다는 걸 의심할까봐 비행기표도 저는 삼 개월 안에 돌아, 호주로 다시 돌아가는 걸로 구매를 했었답니다. 오클랜드에 오자마자 집을 구하고, 집을 구하고 나서는 이제 텅 빈 새 집에 들어갈 가구들을 이제 하나씩 보러 다니면서 바로 이제 저의 비자를 준비하기 시작해요. 이제 제가 준비했던 비자는 어, 워크 비자 소지자의 파트너 비자였고, 근데 그 당시에 저희는 결혼한 것도 아니었고 같이 산 것도 이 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파트너십, 이 de facto를 인정받는 게 애매했어요. 근데 이거 아니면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 만났던 그때부터 계속했던 그 롱디 과정, 이런 저희의 긴 연애 과정의 증거들을 <laughs> 모으기 시작했어요.
일단 워크비자를 소지한 사람의 파트너로 워크비자를 신청할 경우 필요한 서류들이 아래와 같은데 제가 어딘가에 넣어볼게요. 아무튼 이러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서류들을 준비할 게 있었고, 이제 첫 번째로 저희의 두 사람의 파트너십의 이런 타임라인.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이천십오 년에 만나서 뭐 했고 여행 어디 갔고, 이천십육 년에 만나서 여행 어디 갔고 뭐 했고, 저희는 롱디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bullet point로 간단하게 적었어요. 두 번째로 같이 살아온 거를 증명하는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호, 호주에서 같이 살 때 이제 만들었던 joint bank account를 첨부해서 보냈고, 세 번째로 financial interdependence, 경제적인 상호 의존을 증명하는 이런 거를 이런 거 관련한 서류에서는 저희는 호주 살 때 쓴 이런 joint bank account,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지금 쓰고 있는 또 joint bank account, 이 bank statements를 첨부했고, 그리고 예전에 남자친구랑 롱디 할 때 남자친구가 선물 사준다고 이제 한두 번 정도 저한테 송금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것도 캡처해서 보냈어요. 네 번째로 연락, 그 연락 주고받은 것들을 증명하는 거 해서 저희는 이천십오 년부터 연도별로 뭐 FaceTime, Skype, WhatsApp, 카카오톡, 이메일 아니면 편지나 엽서 주고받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캡처해서 연도별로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첨부했답니다. 심지어 저희는 저희가 언제 한번 영상통화로 대판 싸우고서 그 다음날 주고받은 이메일도 굉장히 퍼스널하긴 한데 그냥 저희는 그것도 캡처해서 첨부해서 보냈답니다. 다섯 번째로 함께 시간 보낸 증거. 저희는 이것도 이천십오 년에 뭐 독일 여행하면서 찍은 사진, 뭐 이천십육 년에 스페인 같이 간 비행기표, 뭐 이천십칠 년에 어디 여행 가고 그때 찍은 사진들, 이런 식으로 연도별로 이것도 분류해서 또 각자 영국이랑 한국에서 서로의 가족들을 만난 사진 같은 것도 다양하게 첨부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주변에서 받는 레퍼런스의 경우는 저도 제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남자친구도 본인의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저 우리의 관계에 대해 알고 있는 것들, 그래서 우리의 관계가 genuine하다는 걸, 진실하다는 거를 증명, 이렇게 그러니까 vouch 할 수 있는, 보증할 수 있는 레터들을 써달라고 부탁해서 이거를 다 받아서 캡처해서 얘도 첨부했어요. 정말 힘들게 다 모아서 비자를 접수한 게 입국한 지 약 한 달 반 만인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이고요. 비용은 사백구십오 불이었고, 이렇게 비자를 접수한 지 이틀 만에 근데 저희는 비자 신청을, 저희가 비자 신청한 거를 확인했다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이제 이 이메일을 받고 나서 오 일 후에 이제 사월 십일 일에 워크비자 승인이 났어요.
저희는 이게 오월까지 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제가 혼자 호주에 돌아가서 있다가 그 비자가 승인이 나면 다시 돌아오는 plan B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빨리 나와서 <laughs> 이게 기쁘고 약간 힘들었던 걸 보상받는 느낌? 약간 그런 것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아 이거 뭐 잘못됐다고 나중에 뭐 취소하면 어떡하지? 오류가 있었다고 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망조렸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워크비자를 받은 다음에 바로 <laughs> 쉬지 않고 영주권 준비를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사월에 제 워크 비자를 받고 그 이후로 남은 사월이랑 오월 한 이 개월 동안 뭐 일단 남자친구도 평일에는 병원에서 일하고 저도 그동안 열심히 또 취업 준비를 해서 유치원에 이제 취업해서 선생님으로 일하면서 그냥 돈을 열심히 모았어요. 그때 이 영주권 신청비가 이천 불이 넘거든요. 그때 저희 막 가구 사고 집 알아보고 하느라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둘 다 열심히 일하면서 비자 신청비 이천 불 모으고 또 이때 내 경제력을 증명하는 계좌 그 bank statement 그 잔고를 증명했었어야 됐어서 이때 그냥 최대한 많은 돈이 있어 보이게 하려고 그냥 열심히 일하면서 저축하면서 그렇게 평일에는 보냈고요. 주말에는 둘이 집에서 이제 영주권에 필요한 서류 준비를 했답니다. 저희는 또 남자친구도 저도 살았던 나라들이 많아서 각자 독일, 아일랜드, 호주, 영국, 뭐 한국 이런 나라들에 다 컨택해서 <laughs> 각자 그, 그 police certificate, 그 범죄 기록 증명서를 떼서 또 해외 번호는 전화를 안 받으셔요. 그래서 이걸 또 며칠 며칠을 전화를 해서 겨우 연락이 돼서 범죄 그 경력 조회해서 범죄 기록 증명서를 받아서 이걸 또 몇 주에 거쳐서 받으면 이걸 또 번역을 또 신청해서 공증을 신청해서 번역 공증 완료하고 또 저의 학위, 제가 한국에서 받은 학위, 경력 증명서, 그리고 남자친구의 해외 학위, 그리고 경력 증명서들을 또 이걸 또 컨택을 해서 진짜 한참이 걸려서 받아서 이걸 또 번역을 신청하고 공증을 신청해서 이걸 또 완료해서 이걸 또 엔제드큐에이 이 여기에다가 또 보내서 제 학위가 레벨 세븐이라는 걸 또 인정받는 그것도 해서 이렇게 또 저의 학위도 인정을 받고 경력도 인정을 받고 범죄 기록 증명서도 다 확인을 해서 이게 다 되니까 오월 말쯤이더라고요. 아, 이것도 힘들었는데 <laughs> 아, 진짜 힘들, 이것도 진짜 힘들었는데 이거를, 이 서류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되자마자 그때 저희가 그 포인트 점수를 계산하니까 백육십 점, 그러니까 그 포인트가 백육십 점이 넘으면 이오아이를 신청해라 라고 했었고 Inquiry of Interest인가? 이 이오아이를 신청했고 오월 말에 신청을 이오아이를 하고 나서 유월 이십칠일에 아이티에이, Invitation to Apply를 받게 됩니다. 아이티에이를 받자마자 관련 서류, 뭐 학위, 뭐 bank statement, 범죄 기록 조회서 등등 미리 준비했던 서류들을 바로 준비하고 진-, 저희 남자친구의 고용주였던 Auckland Hospital에다가 그 고용주가 작성해야 되는 서류를 해달라고 해서 바로 해서 영주권을 신청했고요. 이렇게 신청을 하고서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에 저희의 비자 신청을 확인했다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그러고서도 한 달이 좀 넘은 시점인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삼일에 저희는 영주권 비자 승인, 그러니까 Skilled Migrant Resident Visa를 받게 됩니다. 저희는 이 년 후에 바로 영구 영주권, Permanent Resident Visa를 신청할 계획으로 이제 캘린더에 이 년 후에 영주권, 영구 영주권 신청 그 일을 딱 픽스 해놓고 그동안 저는 석사 준비해서 석사 입학하고 졸업하고 <laughs> 또 취업을 준비를 해서 취업을 했고 나, 저의 약혼자, 저의 남자친구 같은 경우도 저의 석사 공부를 또 서포트 해주면서 본인도 연구 논문 두 개 써서 내고 또 빡센 병원 업무를 또 하고 이렇게 또 커리어를 열심히 쌓아가면서 저희는 이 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구영주권은 금방이라는 후기들을 굉장히 저희는 많이 봤었어서 이것도 이거에 굉장히 straightforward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네, 갑자기 어두워져서 불을 켜고 진행을 해볼게요. 아, 영구 영주권 신청을 신청 가능한 날 두 달 전에 이제 영구 영주권 신청 서-, 절차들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제 여권이 일 년 반 정도가 그 말 유효기간이 남아 있었는데, 그러니까 영주권을 받고 나중에 제가 또 여권을, 새 여권을 받아서 그러면 구 여권에 있던 이 영구 영주권 비자를 새 여권으로 옮기는 이 신청을 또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이제 이때는 이 나중에 여권 새로 받아서 이 영주권 비자를 또 여기에 옮기는 이 생각과 에너지, 시간 소비를 하고 싶지 않았고 그냥 영주권 관련한 일은 이번을 마지막으로 끝내고 싶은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저희 둘 다 그게 되게 강했어서 제가 구월에 영구 영주권 신청을 생각을 하고 그로부터 두 달 전인 칠월에 여권을 이제 새로 발급을 받아서 구 여권에서 새 여권으로 영주권 비자를 옮긴 다음에 이 여권으로 이제 영주 영주권을 신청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구 여권에서 새 여권으로 영주권을 옮기는 이 과정에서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 신청을 하는 서류를 우편으로 보낸 그 다음날 락다운이 터지게 돼요. 이민성에 서류를 보낸 그 다음날 영주권 락다운 발표가 나고 그날 자정부터 전국이 이제 락, 락다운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미리 준비하려다가 예상치 못한 락다운에 걸려서 영주권 이제 Permanent Resident Visa 영구 영주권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영주권을 받을 여권이 이제 없는 거예요. 새 여권에는 영구 영주, 영주권 비자가 없고 구 여권에는 영주권 비자가 있는데 이건 내가 만료시켜서 무효가 됐고 아무튼 그래서 이때부터 약간 기약 없는 기다림을 몇 달 동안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전국이 락다운이니까 이민성에 아무리 연락을 해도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아무도 출근을 안 했으니까. 이렇게 팔월이 지나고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됐어요. 그 이때쯤에는 이제 제가 사는 웰링턴은 락다운이 풀렸고 이제 저도 출근하고 일상생활이 다 가능했는데 제가 서류를 보낸 이민성이 있는 오클랜드는 락다운이 아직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때까지도 제 여권의 행방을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여권을 받았다는 사람이 없고 나는 보냈는데 그래서 새 여권에는 나는 아무 비자도 없고 구여권은 영주권이 있는데 이건 만료가 됐고 그러니까 약간 너무 큰일이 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영주권을 받은 지 딱 이 년 후인 구월 십칠일에 영구 영주권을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 이 계획이 이제 시-, 틀어졌잖아요. 락다운 때문에. 저희는 되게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여권도 <laughs> 어디, 여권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전화해도 아무도 안 받고. 근데 시월 중순이 되니까 이제 이민성이랑 드디어 연락이 됐고 여권은 받았다라는 확인을 받아서 이제 그러면 어느 부서에 있는지 확인해 줄 수 있냐, 우리 이제 그 여권으로 영주권을 신청해야 되는데 좀 서둘러 줄 수 있냐, 이걸 매일 전화했어요. 매일 전화해도 어느 날은 받고 어느 날은 안 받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이 여권을 보낸 지 두 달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 일에 이제 새 여권에 저의 영주권 비자가 잘 들어갔다라는 이야기를, 그러니까 이메일을 받았고, 이거를 받자마자 아, 됐다 생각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 일에 이렇게 해서 영주, 영구 영주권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보냈으니까 저희는 또 이제 기다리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저는 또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프로포즈도 받고, 신규 교사로 근무 중이었는데 막학기 잘 마치고 이제 새로운 학교로 이직 준비하고 또 이직 성공도 하고, 남자친구도 또 프로포즈 준비하고 저랑 약혼하고 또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하면서 그렇게 이민성으로부터 연락이 올 때까지 이제 기약 없는 기다림을 이어갔습니다. 가끔 전화해서 언제 처리가 되냐 라고 물었는데 그때마다 아직은 모른다 라고 답변이 와서 또 스트레스가 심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로부터 약 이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 일 이제 저희가 신청한 영구 영주권 신청을 확인했다라는 그런 이메일을 받았고요. 그 후로 약 한 달 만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 일에 영구 영주권 Permanent Resident Visa를 받게 됩니다. 와, 지난 삼 년 동안 이제 관광 비자에서 시작해서 Work Visa, Resident Visa, 그 다음에 Permanent Resident Visa 이렇게 삼 년 동안 네 개의 비자를 받았던 이런 과정이 이제 완료가 됩니다. 저희는 호주에 있을 때 영주권을 목적으로 뉴질랜드에 온 케이스였어요. 호주에 있을 때도 이제 변호사랑 상담을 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긴 했는데, 이게 호주에서는 그만큼 straightforward 하지는 않았었고, 뉴질랜드는 변호사 없이 그냥 저희가 포인트를 계산을 해봤을 때 바로 영주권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석사도 호주는 이 년이었던 반면에 뉴질랜드는 일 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세이브할 수 있는 돈과 시간도 엄청 컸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호주에 있다가 뉴질랜드로 영주권을 목적으로 온 케이스고요. 그래서 미리 와, 미리미리 준비해서 빨리빨리 받으려고 했던 이런 케이스예요.
이거를 받고 나니까 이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원한다면 여기서 평생 살 수 있는 비자를 받고 나니까 이제 요즘은 여기서 계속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여기서 산 지도 삼 년이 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단, 이 나라의 장단점이 확실히 보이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알면서도 저희가 가족들과 떨어져서 이 나라에서 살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주권 다음에 보통 준비하시는 게 시민권, citizenship인데 이거의 경우도 저는 이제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시민권까지는 생각이 없는데 이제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시민권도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친구는 이중 국적이어서 하나를 포기하고 이제 원한다면 뉴질랜드의 시민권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남자친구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영구 영주권을 목표로 이렇게 좀 달려오고 나니까 이제 새로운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커플이 이제 관광비자, 워크비자를 거쳐서 resident visa, permanent resident visa까지 이제 받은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그리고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아는 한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